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그냥 단순한 역사적인 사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 예언되어져 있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예수님의 죽음도 그 연장선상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31절 말씀을 보면은 유대인들은요, 거룩한 안식일에 예수님과 그리고 그 옆에 있었던 다른 강도들의 십자가에 처형되어져 있는 그 시신을 보기 싫어했습니다. 그것이 부정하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더럽히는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빨리 그 시체를 내렸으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을 하느냐? 십자가에 사람을 못을 박으면 그 즉시로 죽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형벌이 그 당시의 형벌 중에 가장 잔인하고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라고 한 이유는 빨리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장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리고 잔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한은 이 잔인한 이 모습을 지금 잘 그리지 않고 있지만, 하지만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고증되어져 있는 방법이 오늘 아침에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이 손바닥에 못을 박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손바닥에 박으면 이 몸의 하중을 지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손이 그냥 찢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손목에 그 뼈를 가운데, 뼈가 두 개가 있는데 그 가운데를 찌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살이 그 몸을 지탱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뼈가 그 몸을 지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영화 같은 거를 보면은 똑바로 못 박히는 거는 없습니다. 이 몸의 하중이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발은 양발을 포개서 그 발목을 못으로 박아서 밑에다가 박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십자가에 달려 그 죽는 그 죽음은 물이 다 빠지고 피가 다 빠져가지고 죽는 줄 아는데 그것 때문에 죽는 게 아닙니다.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내 하중이 폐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숨을 못 쉬기 때문에 숨을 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못 박혀 있는 그 발로 내 하중, 내 몸무게를 이기고 위로 올라가서 숨을 한번 쉬고 또 한 번 내려와가지고 그냥 힘주고 있다가 또 한 번 올라가서 쉬고 이 일을 반복하다가 죽는 것입니다. 나중에 힘이 다 빠져서 숨을 못 쉬고 죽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안식일에, 이 안식일 전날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떤 건강한 사람은 며칠도 매달려 있대요. 그러니까 안식일 날 이 시체가, 이 시신이 죽지 않은 그 사람이 위에 달려 있는 것을 보면 안식일이 거룩하게 보낼 수 없다고 판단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다리를, 그 사람들의 다리를 부러뜨리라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왜냐? 다리가 부러뜨려졌으면 제가 아까 설명한 대로 몸을 지탱하고 올라가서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빨리 죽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다리를 부러뜨리는 그 고통이 십자가에 달려서 천천히 죽는 고통보다 덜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리를 빨리 부러뜨려 주는 것이 act of mercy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비로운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잔인한 형벌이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빨리 죽이기 위해서 다리를 부러뜨려 달라고 군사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32절을 보니까 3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죽이기 위해서 다리를 부러뜨렸습니다. 그래서 그 두 사람이 빨리 죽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차례입니다. 예수님께로 와서 다리를 부러뜨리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미 죽으신 것을 보게 됩니다. 33절입니다. 시작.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양쪽에 두 강도들은 다리를 꺾었는데 예수님만 다리를 안 꺾었습니다. 이것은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벌어진 모든 사건은 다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 권세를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아멘.
또 말이 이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을 권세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군사들이 예수님의 다리를 꺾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리를 부러뜨릴 이유가 없게 만드신 것입니다. 대신에 예수님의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습니다. 34절을 보니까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여러분, 피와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요한복음을 1장부터 지금까지 쭉 읽어오셨던 분은 피하고 물, 이 말이 나오면은 당연히 연상되는 단어가 있어야 됩니다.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아멘.
요한은 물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성령을 생각나게 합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도 수가성 여인에게 생수의 그 약속을, 그 복음의 그 약속을 설명하신 것이 나옵니다. 7장에서도 초막절 마지막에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질 이 생수의 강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생명의 떡을 말씀하실 때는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셔야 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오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 36절과 37절을 보시면 예수님의 다리가 부러지지 않는 것과 또 예수님께서 대신 창에 찔리신 모든 이 사건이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요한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6절을 보면은요, 유월절 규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우리가 출애굽기 묵상하면서 정말로 중요한 그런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래서 그 출애굽하고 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이 유월절을 철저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왜 지키는 겁니까? 그때 장자가 죽는 그 재앙 가운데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들은 죽음의 사자가 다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영어로 Passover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죽음의 권세가 이제 우리를 어쩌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이 사건이 신앙적으로는 너무나 중요한 사건인 것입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2장 46절에 유월절 어린 양에게 꼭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리를 부러뜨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2장 46절에 뼈도 꺾지 말지며 라고 나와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을 때 반드시 그 다리를 부러뜨려서는 안 된다고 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이 정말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까지도 모든 것이 예수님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그 말씀이 하나하나 성취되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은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내일도 영원토록 변치 않은 진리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38절을 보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설명하는데 예수님의 은밀한 제자다, 숨어있던 제자다라고 소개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사람이 큰 일을 해냅니다. 예수님의 시체를 받아내는 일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그냥 그대로 돌아가셨으면 다른 죄인들과 함께 그냥 공동 묘지에 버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는 은밀하게 숨어있던 제자로 남아있었던 이 요셉이 더 이상 숨은 제자가 아닙니다. 이제는 두렵지만, 그 가운데 얼마나 두렵지 않겠습니까? 정말 두렵지요. 그 두렵지만 용기를 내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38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38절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아멘. 어떤 분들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덕을 많이 쌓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가서 이렇게 요청을 하자 그 사람을 보고 내어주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추측이죠. 여러분, 어찌 됐던 것 간에 이 숨어있던 믿음이 연약했던 이 사람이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예수님의 시체를 내어받는 일에 사용되어졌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39절을 보니까 자신이 드러나는 것을 염려해서 밤에 몰래 예수님 찾아왔던 그 사람이 있지요. 바로 니고데모입니다. 이 니고데모가 등장합니다. 이제는 밤이 아니라 낮에 속한 사람, 다시 말해서 어둠이 아니라 빛에 속한 제자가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39절 시작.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여러분, 니고데모와 요셉은요, 그때 당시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죽으신 그 깊은 내용과 그 의미와 그 깊은 그 내용을 모두 이해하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많은 양의 유향과 몰약을 준비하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 일에 사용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향품과 그리고 많은 몰약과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그리고 또 정원이 있는 새 무덤, 아무도 사용하지 않았던 그 무덤에 예수님을 장례한 것은 예수님의 장례가 왕적인 장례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그 숨어있던 그 제자, 그리고 또 밤에 몰래 찾아와서 예수님을 만났던 그 제자, 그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수준이 어두움에서 몰래 믿는 그런 믿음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는 여러분 지금 미국이라는 이 좋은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신앙적인 박해가 우리 가운데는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목숨 걸고 신앙생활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상황에 처해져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을까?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자신에게 우리가 한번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나는 숨어있는 제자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목숨이라도 내어놓을 수 있는 제자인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것은 누구도 자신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이 이 제자들처럼 목숨 걸고 당당하게 나서야 한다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숨어있던 제자마저도 나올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께서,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셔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빛으로 나가게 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도우십니다.
아멘.
여러분, 그 도우심을 믿으시고 제자로서의 사명을 하나하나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